자, 이번 여름 수양회가 우리에게 또 영적인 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New Year가 되면은 막 새로운 것들을 많이 결심하고 하는데요. 우리 청년들은 수양회가 그런 spiritual New Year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어떤 결단과 어떤 결심을 하셨습니까? 우리가 수양회 때 받은 은혜들을 또 쏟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결단한 것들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주님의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 QT 본문이 이제 민수기 말씀을 함께 읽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이 그 40여 년의 광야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가나안 정복을 앞둔 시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2세대는요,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한 준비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시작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그들을 40년간 이끌었던 아론의 죽음입니다. 민수기 33장 38절 말씀에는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 아론이 호르산에서 올라가서 거기서 죽었더라. 자, 여러분들 이제 새로운 땅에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었던 제사장 아론에게 죽음을 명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 아론이 누구의 명령을 따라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호르산에 올라가서 죽었습니다. 아론은 이스라엘을 또 인도하시고 이끌었던 하나님께서 정말 마지막까지 아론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순종의 삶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 제사장 아론이 했던 제사장직은요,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계승되었고, 이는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리고 옮기시고 마치게 하신 사역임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한 40년 정도 한 공동체를 이끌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을 것 같습니까? 40년을, 제가 여러분을 40년을 전도사를 했다. <laughs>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나의 리더십이 마무리되기를 원하지 않았을까요? 이 정도 했으면 적어도 내가 가나안 땅은 한번 들어가 봐야 되지 않겠네요. 아니면 나의 시체라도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 광야의 척박한 여정을 수고와 헌신으로 섬겼던 아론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은 인간적인 시선으로 보면은 너무 가혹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론은요, 사실 이제 므리바에서 물로 불평하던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나님 앞에 감정적으로 대응해서 불신앙 때문에 책망을 받고 너는 그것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이미 들었습니다. 그리고 곧 이제 아론이 죽고 나서 곧 누가 죽습니까? 모세까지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는데 성경에는요, 오늘날까지도 그의 묘를 아는 자가 없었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사람의 영광과 수고는요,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것이지 모세와 아론의 인도함을 받은 게 아닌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금송아지를 만들 정도로요, 사람이나 물건을 쉽게 신격화하고 우상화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연 이스라엘에게만 있는 것입니까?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맞죠? 우리 이번 수양회 누가 주인공이었어요? 철민이 아니었어요? <laughs> 4만 K. 우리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 보이는 사람에게 수고와 감사를 줍니다. 제가 누구를 이렇게 비난하는 건 아닌데요. 광고 시간에 계속 이렇게 뭐가 터졌다, 뭐 view가 올라갔다, <laughs> 좋아요가, 이게 <laughs> 누구를 비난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이게 우리의 눈인 거예요. 우리의 눈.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는 사람, 누가 열심히 했고, 누가 재밌었고, 누가 헌신했고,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그러니까 사람의 수고와 열심을 무시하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들의 수고를 물론 알아주고 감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특정한 인물이나 특별한 사역을 지나치게 높이고 있지는 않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역자들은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분의 뜻에 따라서 특정한 그때에 사용하시는 도구일 뿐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때가 지나면요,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세우시고, 사람은 바뀌어도, 제가 New Wind 이렇게 적어놨는데, 사람은 바뀌어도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신 same God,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아멘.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새로운 리더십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처음에 세워진 우리 리더들 뿐만 아니라 매년 우리 공동체에 세워지는 귀한 리더들이 너무 많은데요. 하지만 그들 모두 이 청년의 때에 이 공동체에 하나님이 쓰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시간에 최선을 다하되 또 주님의 때에 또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리더로 있을 때는 또 최선을 다하다가요, 리더라는 자리를 내려놓으면 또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고요. 사역팀으로 있을 때는 열심히 참여하다가 사역팀이 아니면 무관심하거나 태도를 바꿔버리는 모습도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어떤 자리나 어떤 시기가 되면 우리도 아론의 모습처럼 내가 이때까지 열심히 했으니 내 마음대로 하겠다가 아니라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모습으로 들어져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삶의 어느 한순간도 주님의 인도하심이 없는 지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론에게 대제사장직의 옷을 입힌 분도 누구십니까? 지금 아론의 죽음을 인도하시고 이스라엘을 떠나게 하시는 분도 누구십니까? 우리의 시작도 우리의 떠남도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난 아브라함처럼 아론도 그의 죽음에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론은 죽었지만, 모세는 죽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지도자의 떠남, 지도자의 죽음은요, 한 시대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요, 아론의 죽음을 계기로 지나온 발자취를 다시 정리를 하는데요. 이 33장 5절에서 49절까지 총 42개의 지명이 언급되는데요. 이 지명이 뭔가 하면 이렇게 지도를 보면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머물렀던 모든 지명을 다 기록했습니다. 왜 기록했을까요? 어떤 지명의 이름을 딱 들으면 뭐가 생각날까? 므리바. 아, 우리가 불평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지. 어느 싯딤 지역 생각이 납니다. 그 모든 지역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은혜, 기적이 담겨 있던 지명을요, 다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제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 그때의 기쁨과 은혜, 아픔과 좌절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여호수아, 오키도키요. <laughs> 우리의 제가 청년부 맡고 처음 갔던 수양의 모습입니다. 예.
저 때는 우리가 담임 목사님도 없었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준비해서 함께 갔었고, 저 때 생각나는 거는 일단 저는 랩밖에 없는데 <laughs> 제가 한 말씀보다 약간 그 랩이 더 많이 기억나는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수양회가 기억나십니까? 좀 이상한 이렇게 <laughs> 라운지 같은 데 있는 <laughs> 호텔에서 Take the Cross 하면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자 했고, 저는 이곳에서 우리 대학을 졸업하고 막 올라온 우리 대렉 형제를 만나서 밤에 막 수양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예, 막 데렉이 그때 영적으로 조금 방황하던 시기였는데 그날 밤에 또 이야기했던 막 그런 사진만 딱 봐도 그때의 그 순간의 은혜가 또 기억이 납니다. 또 이제 작년에 우리 어떻게 구호가 뭐였죠? Taking Joy 하면서 예, 또 저렇게 또 했었고, 뭐 부상자가 속출하기는 했었지만 예, 또 은혜도 넘치는 시간, 예배 시간에 막 그 내리는 비마저도 너무 아름다웠던 또 시간들이 또 막 생각이 나고, 벌써 지나가 버린 우리 New Wind Same God 이번 수양회 이런 모습들 하나하나 생각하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애굽의 종이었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는지 모세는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그 42개의 지명을 그 성경에 다 이제 적은 것입니다. 이번 수양회 때 이제 여러 지체들이 계속 저한테 옛날 사진들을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 조세, 우리 이때 수양회 때 우리 했었던 거요, 이거요. 그 하나하나 보는데 너무 은혜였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를 정리하는 것은 그런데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다음을 위한 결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40년을 기다렸던 그 땅이 지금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요. 어디? 여리고성을 바라보면서 그 맞은편에 진을 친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다 왔으니까 이제 쳐들어가자 하시지 않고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명령을 주십니다. 52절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들 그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건강해지려면 몸에 좋은 음식을 찾아서 먹는 것보다 오히려 몸에 좋지 않은 음식 몇 가지를 조심하는 게 낫다는 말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몸에 좋은 뭐 가지도 먹고요, 양배추도 먹고 브로콜리를 열심히 먹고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설탕 먹으면은 <laughs> 건강해지겠어요? 안 건강해지겠어요?
안 건강해지듯이 반대로 다른 음식들은 다 골고루 적당히 먹으면서 이제 술, 담배 안 좋은 거 다 봤죠? 스킷에서 술, <laughs> 담배, 뭐 설탕 이런 거 조심하는 게 훨씬 더 건강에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뭐 주일 지키고 교회 일 열심히 하고 헌금생활 하는 거 다 좋은데 만약에 우리 안에 우상을 제하지 않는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 건강에 치명타가 된다는 것입니다. 팀 켈러는요, 우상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구주로 삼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이 우상입니다. 아니면 그것만 있으면 내 인생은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있습니까? 그것이 우상입니다. 아니면 반대로 이것이 내 인생에 사라진다면 절대로 안 되는 게 있습니까? 그것이 우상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이 정말 아론의 죽음 이후에 정말 새로운 챕터를 시작하는 이 가장 중요한 시점 앞에 나가서 전쟁하고 싸우라는 말 대신 이스라엘에게 우상을 없애라는 명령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수양회에서 우리는 결단했습니다. 매일매일 말씀 보며 살겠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야겠다. 얼마나 수많은 결단과 기도를 했습니까? 하지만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있는 지금 이 시간 여전히 끊지 못하는 마음의 우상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챕터는 시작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수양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그 음성을 다 들었잖아. 근데 우리가 그 약속의 땅, 약속의 삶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모여 있는데 받은 은혜를 붙잡고 말씀을 붙들면 하나님의 인도함을 통해서 거룩한 삶으로 우리의 새로운 챕터가 시작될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가장 먼저 해야 하는가 하면은 우리의 영적 건강을 방해하는 여러분 영혼의 가장 치명적인 우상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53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 땅을 정복하여 거기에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소유하게 하였음이라.
아멘. 자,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땅에 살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미 약속해 주신 땅이지만 그것을 순종함으로 거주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몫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누가 살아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축복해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는데 여러분이 그곳에 들어가서 살아내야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임을 다른 사람에게도 증명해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 수에 따라서 제비를 뽑아서 그 땅을 기업으로 나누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이요, 추상적으로 들리는 분이 있으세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아니요. 너무나 정확하게 추상적인 축복이 아니라 그 지파별로 기업을 나눠주겠다. 제비 뽑아주겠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요, 실제 우리의 삶의 터전과 연결된 분명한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결심한 그 믿음의 결단을 어디에서 사용하면서 살고 싶었어요? 여러분의 가정이 생각나셨습니까? 여러분의 관계가 생각나셨습니까? 여러분의 직장이 생각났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나아갈 세상이 생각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단순한 뜨거운 감정이 아니라 여러분 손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보혜사 성령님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셔서 그 복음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뭐 교회 오래 다닌 사람, 열심히 헌신한 사람, 특정한 그룹에게만 나타나는 신비한 초능력 같은 게 아니라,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이루신 그 놀라운 복음을 깨닫게 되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복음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증거하면서 또 주를 위해 살면서 주를 따라 살게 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밟고 있는 그 땅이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다른 곳에 가면, 나는 다른 사람을 만나면, 나는 직장을 옮기면 그렇게 살 수 있을 것 같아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 옆에서 함께 있는 사람들과 공동체와 교회 속에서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은 하나님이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땅이었지만 또 그 땅은 어떤 땅이었어요? 동시에 우상 숭배와 제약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땅을 약속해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이 받은 그 놀라운 약속의 말씀으로 여러분이 있는 가정, 직장, 연애, 관계, 공동체, 교회 속에서 여러분들 완전하고 완벽해서 주신 땅이 아니라 그 안에 죄가 있고 우상이 있는데 우리에게 가서 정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말씀을 들으면서요, 아, 그래도 나는 아직 이것만큼은 절대로 포기를 못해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근데 나는 그 부분은 그대로 놔두고 나는 결단한 대로 살 거야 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게 바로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사탄이 얼마나 교묘한지 우리가 배웠죠. 이렇게 성경책 들고 이렇게 춤춘다고 이렇게 안 하고 like 주님, 예, 멋진 댄스 췄지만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그때에 예수님을 광야에서 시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 우리가 가장 사탄의 유혹과 시험이 심한 때인 거야. 내가 좀 지금 신앙이 좋은 것 같거든. 막 충만하잖아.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잖아. 지금 뜨거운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는 용서받았다. 이럴 때 사탄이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 이 정도로 하나님 만났잖아. 너 이 정도로 뜨겁게 경험했잖아. 그러니까 그거 한 가지는, 그 정도는 괜찮아 라고 사탄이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는 겁니다. 야, 너 하나님 사랑하잖아. 너 기도하는 거 내가 봤어. 너 하나님 많이 사랑하잖아. 근데 그거 하나쯤 하나님도 괜찮다고 하실 거야. 이러면서 우리를 계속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요, 사탄이 한 성도가 교만이라는 죄를 짓게 하기 위해서 다른 모든 영적 생활을 도와줄 수도 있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교만이라는 죄를 짓게 하기 위해서 오히려 그가 신앙생활을 잘하도록, 봉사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착각하게 만들고 자신 안에 교묘하게 숨겨진 죄, 아무도 알지 못하니 그것이 큰 문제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게 해서 결국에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55절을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여러분들, 죄를 방치하면요, 언젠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킬 거라고 하나님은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마음속에 남겨둔 죄와 우상이 지금 이 시점에 있으십니까? 내가 지금 은혜 받았다고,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고 하는 바로 그 지점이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게 되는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서 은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여러분 안에 생각나는 죄, 아직도 뿌리 뽑지 못한 마음의 우상이 여전히 남겨져 있다면 결국에는 여러분의 신앙을 완전히 무너뜨릴 가시와 올무가 될 것입니다.
가나안은요, 제약과 우상이 가득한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가서 이것을 제하라고 했잖아요. 그 땅이 어떤 땅이었는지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신의 자녀를 산채로 제물로 드리기도 했었고요. 그들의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온갖 음란한 일이 벌어지는 가장 타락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더러운 땅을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정복하라고 하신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그들은요, 놀라운 광야의 기적을 경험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제거하지 못한 제약과 우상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결국에 그 지혜로운 왕 솔로몬으로부터 우상 숭배가 시작됐고요. 나라가 분열됐고 심지어 남유다의 마지막 므낫세 왕은요, 그 가나안의 풍습대로 자기 아들을, 남유다의 왕이 자기 아들을 산채로 불태우기까지 하면서 이스라엘의 옆구리에 찌르는 가시와 올무가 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됐어요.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가나안의 제약과 우상이 가득해서 하나님이 이들을 내쫓으려고 했잖아. 근데 이거를 누구에게 하겠다? 너희가 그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너희에게 하겠다. 그래서 결국에 그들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하나님의 성전은 불타버리는 비참한 역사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직장, 학교, 공동체와 교회 가운데 여전히 제약이 남겨져 있다면, 여전히 남겨진 우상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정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바꾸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가는 곳마다 뭐를 치러야 돼요? 전쟁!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해 나가는 전쟁. 그래서 예수님을 확실히 믿잖아요. 피곤해요. 마음대로 살 수가 없거든. 선택해야 되거든. 결단해야 되거든. 전쟁을 치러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는 한 번 결심해서 우상을 제거할 수 없습니다. 한 번 제거했다고 해서 영원히 제거되는 것도 아니고요. 신앙은 전쟁이고 전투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포기해버린다면 우리는 세상에 물들고 세상의 가치관에 그리고 사단이 주는 속임수에 넘어갈 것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간다고 해서 끝이 난 전쟁이 아니라 약속을 받은 대로 여리고 아이성 차례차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거룩한 전쟁을 치를 수 있는 대가를 치르며 나아갑시다. 아멘. 우리 나우 청년부의 꽃 여름 수양회가 은혜 가운데 잘 끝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새로운 시작은요, 지금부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지나온 길을 기억하라. 말씀에 붙들린 결단을 하라. 남겨두지 말고 완전히 청산하라. 완전히 제거하라. 우리 인생의 New Chapter는 감정이 아니라 순종의 선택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방식, 세상의 가치관, 마음의 우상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그 뜨거운 기도와 찬양과 결단은 열매 맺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어떤 지체가 오피스에 와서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인사해서 푹 쉬었어? 푹 잤어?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수양의 스케줄대로 6시 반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이 온대요. 원래 아침에 잘 못 일어나는 지체인데 누구 쳐다보지 말고요. 오늘 6시 30분에 일어났답니다. 여러분, 3박 4일 같이 있었는데 일어나는 시간이 바뀌었어요. 근데 다시 돌아가고 싶으세요? 여러분들, 수양회 갔다 와서 달라 보이는 거예요. 수양회 갔다 와서 기도가 나옵니다. 찬양이 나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박수 치라고 해도 사실 지난주까지는 박수 좀 크게 칩시다 해도 에 막 이랬거든요. 네, 지금 오늘 박수 치라 하니까 오 약간 이렇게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복식호흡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끌고 가야죠. 이 습관을, 이 영적인 습관을 바꾸기로 했던 것을 다시 돌아가면 어떡하겠습니까? 애굽에서 나왔는데 다시 바벨론으로 가면 어떡하겠습니까? 같은 곳이에요. 가나안 땅에 머물러야죠. 약속의 땅에 머물러야죠. 그래서 우리의 일어나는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제거되기를 원합니다. 이전의 삶과 똑같은 삶을 살지 않기로 전투하고 전쟁하며 나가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하나님 나 이렇게 살게요 보다 과감하게 난 이제는 정말 이것을 버리겠습니다. 주님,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이 죄와 나는 이제 싸우겠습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이 결단이 지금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놀라운 은혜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땅, 약속의 땅을 주시면서 그 지도자의 죽음을 통해서 지나온 여정을 돌아보며 새로운 인생의 챕터를 열어가는데, 오늘 이 말씀처럼 순종하는 자에게만 주어지겠다고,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도 똑같이 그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게 될 거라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게 새로운 New chapter를 써내려가기 원하십니다. 아멘. 수양회 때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이렇게 지나온 삶을 막 생각하면서 되게 안타까운 표정으로 나를 향해서 이렇게 하는 지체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맞아, 맞아, 나도 변하고 싶어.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면요, 그리고 그 마음에 숨겨진 죄까지도 청산하고 우상까지 제거해 버린다면 하나님은 여러분 인생에 새로운 챕터를 써내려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준비된 자, 순종하는 자, 우상을 제거하는 자를 통하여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더 하느냐가 아니라 오히려 그 어떤 것을 끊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의 뜨거운 감정, 열정으로는 시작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우상을 제거하고 지금 있는 그 삶 속에서 순종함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New chapter는 하나님의 약속에 응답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기도하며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